아,
예.
더 탐사와 함께하는 연이연 티비입니다.
네. 네.
예.
부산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아, 연이연 티비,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부산의 그, 부산 지역의 유일한 민주진영 유튜브 연이연 티비, 그리고, 어, 더 탐사를 가장 또 뜨겁게 에, 에, 응원해주고 계신 유튜버인데, 저희 더 탐사하고 지금 동시, 아, 생중계를 하고 있네요.
예. 네, 네. 아, 손을 들고 왔, 예.
안녕하세요. 연이연 티비입니다. 부산에서 유일한 민주방송, 더 탐사 지지방송
예.
아,
티비입니다.
예.
여러분, 더 탐사는 부산에서 제가 지키겠습니다.
네네, 네, 아, 말씀하시죠.
네? 제가 지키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자, 네.
부산 연이연 티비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부산의 연이연 티비라 그러니까 모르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연이연 티비 소개 좀 해주십시오.
네. 네. 네, 저는 부산에서 유일하게 어, 강진구 기자님을 지지하면서 더 탐사도 지지하는데요. 어, 민주당과 우리 민주깨심을 위해서 이십여 년, 이십여 년을 부산에서 버티면서 지키면서 키우면서 오늘까지, 어, 이제까지 이제 지냈는데요.
그, 이거 앞으로 가야 돼요. 옆으로.
이 유튜브 한 지는 육 개월 됐습니다. 육 개월. 네, 육 개월 됐고요. 우리 더 탐사 위해서 변호사도 좀 쓰시라.
예.
그리고, 어, 우리 한동훈을 위해서 예고편을 하지 말아달라.
아,
이런 걸 제가 수시로 강진 기자님한테 전해드렸습니다.
아하, 아,
왜냐하면 미리 예고를 하니까 저쪽에서 준비를, 그, 예를
네. 감사합니다.
네.
들면 압색을 준비하는 것
아, 그리고 사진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같아요. 그래서 이제 준비 못하게 갑자기 그날 방송에서 그날로 해버리면 압색이 안 들어올 것 같아요. 근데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에는 재방하고 또 재방하면 어, 아무래도 시청률이 계속 오르지 않을까.
네. 아,
제가 힌트를 몇 번 드려봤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 저희가 사실 압수수색 당하면서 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전화도 주시고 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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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중에 연이연 티비도 어, 그렇게
네, 제가,
그렇죠.
뭔가 코치를 많이 <laughs> 해주고 계시는 부산에 이렇게 저희를 또 시민원 더 탐사를 응원해
네. 네.
아.
주시고 이렇게 열렬히 사랑해 주시는 특히 그 명함에,
네. 네.
네.
명함에 어, 더 탐사를 어,
음.
지지.
지지하는 어, 그,
네.
유일한 방송.
아, 유일한 방송이라는 얘기를 보고 <laughs> 제가 굉장히 그 인상 깊었습니다.
네.
네, 감동 좀 받으셨으면
네네, 인상
네.
좋겠습니다.
깊었습니다.
저하고는 또 뭐 개인적으로 이미 이제 이천이십 년 제가 경향신문에서 그 박재동 오백 가짜 미트 의혹 기사로 그 징계 위기에 처했을 때
네. 네.
네.
우리 충북 음성의 그 어, 예, 이성원 티비 어, 함께 이제 저를 이제 막 응원해 주셨던 분 중에 한 분인데,
이송원 티비.
아, 인연이 길, 길게 또, 예.
예,
네, 그때부터 이제 계속 올라와서 지지했는데, 어느 날 경향신문을 나오셔가지고,
네. 네. 음,
예,
제가, 아, 이러면 더 지지를 해야 되겠다.
예,
아하.
그러니까 유튜브도 하시고, 뭐 어디 이제 소속도 좀 되고 이런데 열린 공감이 돼가지고 좀, 좀 기뻐했는데, 지금은 너무너무 더 지지하게 됐습니다.
네. 네.
왜?
아,
좀 더 클리어 돼 있고요.
네.
좀 우리 강진 기자님이 더 날개를 펼 수 있는, 거기다 든든한 우리 박 기자님 계시고요.
네. 아유, 네, 네.
우리 최 감독님 계시고, 또 우리 권지현 기자님도 계시고 하니까,
네.
예,
네.
아, 제가 저희들도 이제 지방에서도 생각외로 많이 보세요.
예.
네.
여기서 더 탐사 이러면 모르시는 분이 지나가도 없을 정도로.
아, 그 정도인가요?
네.
어, <laughs> 몰랐습니다.
제, 제가 그때 전화가 한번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부산의 더 탐사 구독자 십만 늘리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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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십만 늘리기.
부산의 십만.
엄청나네.
여러분, 십만 늘리기. 십만.
어, 엄청나네.
십만을 늘려보겠습니다. 올, 올해 목표.
어,
부산에서 십만.
감사합니다. 그리고 연이연 티비는 부산에서 이십만.
연이연 티비도, 그렇죠.
올해, 올해, 올해 일단 목표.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금 현재는
만 천 명 정도.
만 천 명.
만 명이 넘었습니까?
예, 만 명이 뭐, 어,
네. 육 개월 만에.
육 개월 만에 만 명이 대단한 거예요.
고생 많았습니다.
만 명이 정말 힘들거든요.
네, 이 험지에서 진짜 고생 많았습니다.
예.
예, 만 명이 이제 각자 주변에 계신 우리 시민분들 한 스무 분만 끌어모으면 뭐, 그러면서 겨,
정말. 네. 그러니까요.
부탁합니다.
곁다리로 저희 더탐사 구독도 응원해 주시면서,
네. <laughs>
네.
예, 함께,
하여튼 그 오늘, 어, 이렇게 연이연 티비에서 이렇게 직접 이렇게 저희를 환대해 주시고 하니까 또 이 부산 사투리가 또, 또 특색이 있습니다.
네. 네. 그죠? 네.
예,
그래서 그, 이 네이티브 부산 사투리로 이렇게 또.
네. <laughs> 됐나, 됐다 외치고 외칠까요?
<laughs> 네.
예, 예, 예.
<laughs>
여러분, 부산의 더탐사 십만 구독 됐나 하면 됐다 해주세요.
네.
예.
네.
됐나? 됐다!
됐다.
한 번 더. 됐나? 됐다!
아, <laughs> 야, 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설명이 필요 없네요.
예.
네, 여기는 간단 명료합니다.
<laughs> 간단 명료하게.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 더 탐사 화이팅!
고맙습니다. 화이팅! 예.
빼자.
네.